안녕하세요. 이번 동영상에서는 볼린저 밴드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앞선 동영상에서 이동평균에 대해서 이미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볼린저 밴드를 구성하기 위해서는 이동평균을 사용하므로 혹시 앞 동영상들을 아직 안 보신 분들은 이동평균 동영상을 먼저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볼린저 밴드는 3개의 밴드로 구성되어 가격 변화의 영역과 트렌드의 세기 등을 한눈에 볼 수 있도록 만들어진 가격 지표입니다. 볼린저 밴드는 upper band라고 부르는 상한 밴드, lower band라고 부르는 하한 밴드, 그리고 mid band라고 부르는 중간 밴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Upper band는 UB, lower band는 LB, middle band는 MB로 표시합니다. 필요 파라미터는 주기를 나타내는 period N과 mid band로부터 양방향의 밴드를 표시하기 위한 비율 상수인 rate constant K로 구성됩니다. 그 외에 mid band를 계산하기 위한 MA 값에 대한 옵션으로 price 옵션과 MA를 계산하는 계산 방법 옵션 등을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볼린저 밴드의 3개의 밴드를 계산하는 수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Mid band는 일반적인 이동평균값, 다시 말해서 N의 주기를 가진 MA 값으로 표시가 됩니다. 그리고 upper band는 mid band를 구성하는 각 MA 값에 각 MA 값의 표준 편차의 rate constant K를 곱해준 값으로 더해준 그런 값으로 계산합니다. 수식으로 나타내면 이렇습니다. UBN의 0번째 그 값은 MAN과 K 곱하기 시그마 standard deviation이죠. 이런 식으로 표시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lower band는 mid band에서 각 MA 값을 가지고 그 각 MA 값의 표준 편차 곱하기 K를 빼준 값입니다. 수식으로 나타내면 이런 식으로 되겠죠. 볼린저 밴드는 가격이 상한에 닿았을 경우에 하락 또는 상승을 기대할 수 있는 것이 주된 특징이고요. 다만 단점으로는 lag, 즉 지연되는 게 큰 편이라서 매매 시그널로 사용하기엔 좀 무리가 있다고 봐야겠습니다.
하지만 트렌드의 방향과 세기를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시장의 가격 변화를 빠르게 체크하기 위해서는 볼린저 밴드를 차트에 띄우고 과거로부터의 차트를 살펴보면 한눈에 어떻게 가격이 변화해 왔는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누가 어떤 새로운 종목을 봐달라고 하는 경우에 MA보다는 볼린저 밴드를 띄워놓고 그 종목의 변화를 파악합니다. 그럼 차트를 보시면서 볼린저 밴드가 어떻게 생겼는지를 한번 보실까요? E-mini S&P 차트입니다. 제가 볼린저 밴드를 미리 띄워서 가려놨는데 일단 제일 20 period에 K 값이 2인 경우를 한번 보시죠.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이 가운데 있는 값이 MA 값이고 이 위에 있는 선들이 upper band, 아래에 있는 선들이 lower band입니다. 가운데 있는 MA 값이고요. 그래서 그 moving average 값이 20 또는 40 이런 식으로 됩니다. 그래서 그 40인 경우는 moving average가 조금 더 broad하게 납작하게 나오죠. 그래서 이걸 가려보면 이렇게 조금 더 넓은 값으로 표시가 됩니다. 볼린저 밴드를 그 매매 시그널로 사용하시는 분들의 경우는 이제 이런 경우겠죠. 가격이 올라서 볼린저 밴드에 닿고 닿아서 안쪽으로 들어오게 되면 여기서 sell signal이 나왔다고 보고, 여기서 sell signal이 나온 다음에 이렇게 가격이 내려와서 이제 여기에서 팔거나 아니면은 mid band에 닿았을 때 팔아서 여기서 이만큼의 수익을 내거나, 반대로 이 밑에서 confirm이 되는 이 자리에서 사서 buy를 해서 가격이 쭉 올라가서 여기에서 팔거나 그쵸. 샀으니까 팔거나 위에서 팔거나 해서 이런 식으로 수익을 얻는 방법인데, 보시다시피 confirm을 받아도 다시 내려오는 경우가 많고요. 그리고 여기서 confirm을 받아서 여기서 샀다고 하더라도 다시 내려와서 여기에 스톱에 걸리는 경우들이 되게 많아서 말씀드린 것처럼 매매 시그널로 사용하기에는 좀 무리가 있다고 봐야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상승 트렌드인 경우에는 위에 닿았더라도 upper band에 닿았더라도 내려오지 않고 이 upper band에 닿았다가 중간까지 내려왔다 다시 올라가고 또 더 계속 지금 여기서 보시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거의 10일 동안, 2주 동안 계속 붙어서 올라가기 때문에 매매 시그널로 사용을 할 수가 없죠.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뭐 다시 들어온 confirmation 있다고 하더라도 이 정도에서 떨어지는 거, 이렇게 짧은 가격으로 보고 많은 경우에는 confirmation을 받았다고 하더라도 다시 올라가서 스톱에 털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가격 그 매매 시그널로 사용하기 어렵다고 말씀드린 거고요. 또 그 이유가 lag이 있다고 말씀드렸죠. 여기서 이렇게 걸려서 그 다음에 트렌드가 바뀌었는데도 upper band는 계속 올라가고 있죠. 그래서 여기나 되어서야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지금 사이드로 계속 움직인데도 upper band는 계속 올라가고 있죠. 마찬가지로 이 밑에서도 여기서 가격이 다시 상승해서 상승 트렌드로 바뀌었는데도 불구하고 이 부분까지 계속 lower band가 유지가 됩니다. 그리고 볼린저 밴드에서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것들의 하나가 이 upper band와 lower band의 간격인데요. 이 lower band, upper band의 간격이 좁을 때는 가격의 움직임이 별로 변화가 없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 움직임이 그렇게 급격하지 않다는 얘기인데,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가격의 변화가 급하게 올라갈 경우에는 이 폭이 점점 커져서 이 정도에서 maximum을 가지게 되죠. 하지만 이 maximum을 가진 곳이 실제로 트렌드가 반전된 이 부분하고는 거의 일주일 이상, 거의 2주만큼의 차이가 나타나서 늦게 시그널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lag이 있다고 말씀을 드린 거고요. 하지만 이 전체적으로 보시면 이 그 그림으로 봤을 때 이게 넓으면 가격 변화가 큰 것, 그리고 이게 좁으면 가격 변화가 적은 것, 그리고 전체의 그 볼린저 밴드가 올라갔느냐 내려갔느냐로 트렌드가 바뀌었는지 안 바뀌었는지를 금방 확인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한눈에 가격 변화를 알아보는 데는 아주 좋은 지표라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보여드리고 싶은 거는 방금 보여드렸던 이 두 개는 period는 다르고 K 값이 같은 경우에 이런 식으로 차이가 나타나는 걸 보여드린 거고요. 만약에 period가 같을 경우에는 같은 경우에 당연히 가운데 있는 midpoint MA는 똑같겠죠. period가 같으니까. 하지만 K 값이 2거나 5거나에 따라서 이런 식으로 차이가 납니다. 하지만 5인 경우는 가격들이 거의 그 upper band, lower band에 닿지를 않죠. 그러니까는 2를 제일 많이 사용하고 때에 따라서는 좀 더 extreme하게 3으로 보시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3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닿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3에 있는 경우 닿았을 때 바로 시그널로 사용해서 여기서 buy signal을 사용을 한다던가, 여기도 buy signal을 사용한다던가, 아니면 어디 있을까요? 여기에서도 buy signal을 사용을 한다던가 하면은 아까 2로 사용하신 것보다 훨씬 매매 시그널로 사용하시기가 좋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K 값을 조절해서, 자, 이런 경우에는 지금 닿지 않았죠? 그래서 이거를 3이 아니라 뭐 2.5를 한다던가 하면 이제 이런 데 닿겠죠. 근데 문제는 2.5로 하면 이런 자잘한 시그널에도 다 닿기 때문에 시그널로서의 자격이 없죠. 그런 식으로 이 파라미터들을 조정해서 매매 시그널로 사용하실 수도 있다는 것을 보여드렸습니다. 다시 돌아가서 이러한 것, 그 볼린저 밴드의 아까 말씀드린 그 파라미터들, period와 K값 파라미터들 뿐만 아니라 옵션도 있다고 말씀을 드렸듯이 이 옵션에서 몇 가지, 두 가지 제안을 드리면 MA를 SMA 대신 EMA로 바꾸어서 사용을 하셔도 훨씬 낫습니다. 왜냐하면 EMA 값을 적용을 하면 아무래도 lag이 줄어들고 그만큼 빠른 시그널을 기대를 할 수가 있죠. 하지만 문제는 EMA 값은 가지고 standard deviation을 표준 편차를 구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런 경우엔 SD는 SMA 값으로 구하고 가운데 있는 midpoint 더하기 직전 값, 더하거나 빼기 전에 그 mid 값을 EMA로 사용을 하는 그런 변형법을 사용을 하셔도 좀 더 매매 시그널을 사용하시기가 편하실 겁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 생각할 수 있는 거는 UB, LB를 값을 이제 다르게 선택을 하는 방법인데, 예를 들어서 UB는 H 값을 가지고서 계산을 하고 LB는 L 값을 가지고 계산을 하고 하는 방법입니다. 문제는 이 방법을 사용하실 때는 차트에 띄우실 때는 이제 그 프로그램이 자동으로 계산을 해주니까 상관이 없는데, 직접 계산하실 경우에 mid 값 따로, UB 값 따로, LB 값 따로 따로 계산을 해서 그 각각 세 가지 다른 밴드를 따로 계산을 해주셔야 한다는 거죠. 그런 거를 잘 기억을 하고 계셔야 계산을 하실 때 실수가 없으실 겁니다. 지금까지 볼린저 밴드에 대해서도 말씀드렸는데요. 다음 동영상에서는 MACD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오늘 볼린저 밴드에 대해서 질문 있으시면 댓글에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다음 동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